안녕하세요. 원카TV의 서원정 팀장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카니발 R 차량으로 그랜드 11인승 GX 모델로 나와 있습니다. 연식은 2014년식의 주행거리는 15만 6천 km 주행하였고요. 트렁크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나와 있습니다. 보시는 것 같이 엔카 진단 차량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더 자세한 내용은 엔카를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으로 굉장히 차량 상태 우수하게 나와 있습니다. 판매 가격은 가장 저렴하게 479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외관 먼저 살펴보시죠.
네, 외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은 전면 유리 쪽 보시면은 스토치 같은 거는 나와 있는 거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본네트 또한 돌판 같은 거는 크게 찍혀 있는 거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전면 쪽, 헤드램프 쪽, 앞범퍼 쪽 전혀 깨져 있는 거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측면 또한 마찬가지로 저희가 차를 가지고 와서 광택을 다 내놨기 때문에 깨끗한 차량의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. 네, 후면 쪽도 보시면은 테일램프 전혀 깨져 있는 거 없이 차량 상태 굉장히 좋게 나와 있고요. 운전석 측면 또한 찌그러진 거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실내로 들어왔고요. 먼저 계기판 보시면은 주행 거리는 15만 6,561km로 나와 있습니다. 계기판 상에 경고등 나와 있으신 거는 전혀 없으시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완전 기본 옵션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옵션 같은 건 따로 없으시고요. 크루즈 컨트롤 기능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앞쪽 보시면은 이렇게 나와 있으시고요. 차량 상태는 굉장히 실내 상태도 그렇고 우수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방문하셔가지고 직접 보시면은 오히려 더 마음에 드실 거라 생각합니다. 네, 카니발 차량의 스캐너 진단기를 통해서 세부 점검을 해보았는데요. 보시는 것과 같이 다 통과, 고장 없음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차를 구입하시는 데 있어서 문제 없이 구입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네, 휠 타이어 점검 한번 해볼 텐데요. 일단은 보시면은 휠 같은 경우에는 17인치 휠로 나와 있습니다. 휠 상태는 조금의 상할 스크래치는 나와 있는 점 참고하셔가지고 구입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타이어는 제가 알기로는 거의 새 거로 나와 있는데, 네, 보시는 것 같이 7.64로 약 80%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뒤쪽도 한번 보시죠. 네, 뒤쪽도 동일하게 조금의 생활 스크래치는 나와 있는 점 참고하셔가지고 구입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동일하게 네, 타이어 트레이드는 6.93으로 약 70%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타이어 상태는 전반적으로 앞뒤 다 무난하기 때문에 걱정 없이 주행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